자, 그러면 여러분에게 52번 A, B, C 각 네모 안의 어법에 맞는 표현을 갖다가 골라 짝지은 거야. The painful real infections which can turn a tiny sweet Dr. Jekyll into a strange Mr. Hyde. 자, 여기까지를 봐보면 and가 나왔으니까 맞죠? 심한 귀에 대한 감염인데 이 녀석이 보니까 이렇게 꾸며주고 있네요. 그러면 이렇게 작고 아주 귀여운 산뜻한 The Dr. Jekyll이라는 사람이 뭘로 바뀐다는 거야? 성질나고 있는 미스터 하이드로 바뀌는 이런 귀의 감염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는 건 이렇게 해서 같이 병렬 구조로 이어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부모님을 뭐하다? 이렇게 미치게 하는 이런 감염. 뭐 실제로 이 문장은 형용사로 플러스 명사에서 뭐다? 여기는 the infections를 가지고 꾸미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까지 꾸미고 있어요? 여기까지가 지금 하고 본동사라는 것이 are가 뭐죠? 이렇게 V가 나온 거예요. 그치? 그리고 여기 있는 which라는 것은 관계대명사로서 꾸며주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 있는 and라는 것은 뭐란 병렬 구조를 이룬가 봤더니 이렇게 can turn하고 can make에 대한 병렬 구조가 되네요. 그 다음에 숙어처럼 외우는 거 하나 있죠. Turn A into B. A가 뭘로 바뀐다? B로 바뀐다는 뜻이죠. 그래서 우리가 책에서 보면 자, 귀여운 어떤 자킬 박사가 아주 무서운 뭘로 바뀐다? 하이드 박사로 바뀌는 걸 말하는 거죠. 그렇게 또는 뭐다? 여기서 부모님이 어떻게 된다? 미쳐버리는 거죠. 그렇죠? 부모님을 미치게 만드는 귀의 심한 감염이라는 뜻이죠. A번이 이렇게 나온 이유는 뭐 때문에 그랬어요? 이 녀석이 몇 형식 동사로 쓰였어? 5형식 무슨 동사? 사역동사. 그러면 parent가 O가 됐고 이 녀석이 뭐다? OC가 나왔기 때문에 형용사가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리고요. 자, 그러면 이제 드디어 이제 동사가 나왔네요. Are second frequent to colds in infants and toddlers. 자, 이런 어떤 귀에 대한 감염은 자, 어디에서 유아 그리고 toddlers. 유아는 어린아이, 그 다음에 toddlers는 아장아장 걸을 수 있는 아이. 거기에서 뭐다? 감기의 어떤 빈도수에서 두 번째다. 이 말은 뭐다? 감기 다음으로 많다는 뜻이에요. 감기 다음으로 많은 병이 귀 감염이라고 말한 거예요. 그리고요. The statistics are astonishing. 그 통계라는 것은 엄청 엄청 뭐다? 요 단어가 중요하네. astonish라는 타동사야. 누구를 놀랍게 하는데 이 녀석이 능동이냐 수동이냐를 봐야 되는데 보시면 be동사 플러스 ing는 뭐다? 이 자체가 동사형이죠.
통계가 누굴 놀래켜? 여기 us가 생략돼 있어요. 뭐가 생략했다? 우리를 놀래킨다는 뭐가 생략돼 있다고? us가 생략돼 있다고 하셔야 돼. 그래서 여기 뭐가 나오면 안 돼? ed가 나오면 왜 안 될까? ed가 나오면 놀라는 건 누가 놀라게 돼? 수동이면 누구로 간다? 앞으로 가죠. 통계가 놀랄 수는 없어. 통계가 누굴 놀라게? 우리를 놀라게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one out of the three sick children in the pediatrician's waiting room has to have ear infection. 자, 이와 같은 자, 아픈 아이인데 자, 소아과 의사의 어떤 방에서 기다리고 있는, 대기하고 있는 세 명의 아픈 아이들 중에 한 명, 한 명. 그것은 뭐다? 귀에 대한 감염을 가지고 있다는 뜻이겠죠. 그러면 이 문장은 형용사를 플러스 명사를 설명하고 있어요. 여기다 one을 중심으로 꾸미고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게 out of가 뭐죠? from하고 똑같아요. 뭐가 똑같다? from하고 똑같은 뭐라고 표현해야 돼? 전치사예요. 전치사 플러스 명사로서 꾸며주고 있는 거예요. 자, 이 단어는 꼭 외울 필요는 없지만 pediatrician은 소아과 의사라는 거예요. 소아과, 그렇죠? 대기실에서 세 명의 아픈 아이로부터의 한 명이 뭘 가지고 있다? 귀에 대한 감염을 가지고 있다. 귀에 대한 감염, 다른 말로 이염이라고 해야겠죠. one이 단수야, 복수야? 단수기 때문에 다 뭘로 가야 된다? has로 가야겠죠. B번의 문제는 무슨 문제 있다? 수일치 문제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with each ear infection comes the risk of high fevers. 자, 이와 같은 각각의 귀에 대한 어떤 감염이라는 것은 높은 열에 대한 위험성이 따르다 뜻이네. 고열이 온다는 거죠. 귀에 염증이 있으면 뭐가 된다? 고열이 있다는 거야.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여기서 보시면 with의 품사가 뭐예요? 전치사죠. 전치사 다음에 명사가 나왔죠. 어디까지 명사야? Which ear infection까지가 명사죠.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절대 뭐가 될 수가 없어? S가 될 수가 없죠. 콤마 보여요, 안 보여? 콤마 보여요, 안 보여? 콤마 안 보이죠? 안 보인다는 건 뭐 있다는 거야? 머릿속에 도치가 됐다고 생각해야 되죠. 그럼 이 녀석이 뭐다? 이 녀석이 전체가 AD고 그 다음에서 동사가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Comes가 나온 이유는 뒤에 있는 녀석이 주어겠죠? The risk of high fevers가 V, S겠죠? S 자리에 뭐가 나왔어? 형용사를 플러스 명사. 그 명사가 뭐다? risk가 단수기 때문에 comes가 나왔다는 거야. 엄청나게 중요한 거야. 요거 알아먹으면 엄청 성공한 거야. 높은 고열의 어떤 위험들이 따라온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 risk가 단수이기 때문에 come에 뭐가 붙었다? s가 나온 거야. 오케이? 여기가 단수이기 때문에 come에 s가 나온 거 아니에요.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절대 뭐가 될 수 없다? s가 될 수 없다. 엄청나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And the real infection, if untreated untreating on young children, can also lead to learning the disability. 그리고 이와 같은 귀에 대한 감염이, 자, 동사가 여기겠네. 뭐냐면 또한 뭐다? 이렇게 학습의 어떤 능력을 갖다가 초래할 수 있다는 건데, 학습의 어떤 능력인데 뭐다? 잘 못 배우는 능력이 있죠. 그러면 학습에 대한 부작용이죠. 학습에 대한 장애란 뜻이에요. 학습의 장애를 초래할 수 있다는 뜻이네요. 일단 lead to가 시험 문제 잘 나옵니다. lead to가 무엇을 초래하다고 이 to가 뭐다? 무조건 이 녀석은 전치사예요. 시험이 너무 잘 나옵니다. lead to에서 to는 무조건 뭐다? 전치사예요. 그래서 학습 장애를 초래할 수 있다네요. 사이에 지금 뭐가 나오냐면 뭐가 나왔다? 우리가 말하는 그렇지, 부사절이 나왔어요. 그러면 부사절에서 부사절의 공식이 있죠? 부사절의 공식이 뭘로 볼 때? 분사 구문으로 고칠 때 공식이 첫 번째 뭐가 돼? 접속사 생략 가능이죠. 근데 이 사람은 접속사를 살렸네. 두 번째 공식이 뭐였어요? 주절의 S와 같으면 반드시 생략한다. 근데 지금 ed가 맞냐 ing가 맞냐? 다시 말해서 이 녀석 값은 뭔지도 알죠? 이 녀석 분사 값이야. 분사 구문 값이다. 무슨 값이다? 분사 구문의 값이야. 분사 구문의 의미상 주어를 찾아야죠. 의미상 주어가 생략된 것보다 주절의 주어랑 같다는 거죠. 주절의 주어를 사람으로 하면 안 돼. 주절의 주어는 누구였어요? 귀에 대한 감염이죠. 귀에 대한 감염이 치료되지 않으면 뜻이겠죠. 귀에 대한 감염이 다른 걸 치료하는 게 아니잖아. 수동이 돼야만이 어느 쪽으로 간다? 주어 쪽으로 가고 그 주어가 누구였어? 귀에 대한 감염이죠. 그래서 다음 뭘로 가야 된다? 이렇게 untreated가 돼야 돼. 만약에 untreating이 되면 어떻게 해석해야 돼? 귀에 대한 감염이 다른 걸 치료하지 않는다니까 말이 안 되는 거지. 오케이? 능수동을 따질 때는 반드시 뭐다? S 대신 의미상의 주어를 찾아내야 돼. 그래서 다시 말해서 귀의 감염이 어린 시절에 어린 아이일 때 치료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된다? 이 귀 감염이 뭐다? 학습의 장애를 갖다가 뭐 할 수? 초래할 수도 있다라는 뜻이겠지. 엄청 시험 문제 잘 나오는 구문이었어요.